오늘은 또 새해가 됐으니까 에어컨 필터도 바꾸고, 저번에 군의 반장님이 준 선물도 어, 장착할 겸 나왔습니다. 이야, 아무도 없다. 오늘 할게 어, 이거랑 이거 이거 넣고 또 이것도 한번 설치해보고, 이거 세 개. 에어컨 필터 요 안에 있잖아, 요 안에. 이걸 빼야 돼. 음, 더러운 건가? 음, 새 거가 이거 에어컨 필터를 육 개월에 한 번씩 막 바꿔라, 막 몇 개월에 한 번씩 바꿔라 그러잖아. 난 에어컨을 잘 안 써서 일 년에 한 번씩 바꿔도 되거든. 맑은 에어텍 순정용. 음. 겨울에는 이거 히터 켜고 다니, 아니 이거 열선 켜고 다니고, 여름엔 창문 열고 다니거든. <laughs> 그리고 이번 여름에는 이거 바꿔가지고 찬바람이 안 나와가지고 에어컨을 거의 안 썼고. 이건 색이 검었네. 어, 색깔 비교. 얼마나 더러운 건지 모르겠어. 이게 검, 검해가지고. 어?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 휴대용 공기청정기. 설명서 있고, 선 있고, 본체 이래 있네. 이거 군이 반장님이 주신 거야, 선물로. 아, 이걸 탁 누르는 건가 보네. 에.
이걸 이제 연결해가 컵, 컵홀더 이거 빼고 어, 이거 이래 넣어놓으면 되겠네. 어. 그리고 선을, 이거는 내가 연결한 게 아니고 이거 차 사올 때부터 달려 있었어. 그래서 이 안에 딱 넣어놓지. 시동을 켜봐야겠네, 이거 하려면. 이거 누르면 되나? 오, 오, 약간 공기 바람 같은 게 나오는데. 근데 이거 영상 촬영하고 있을 때 이거 소리 안 들릴라나 모르겠네. 근데 뭐 소리가 작으니까 뭐 들리겠나. 아, 이거 차 시동 끄면 이것도 그럼 같이 꺼지나? 어, 같이 꺼지네. 잘 쓸게요, 코니 반장. <laughs> 불스원 스탠다드 연료첨가제 휘발유 주입 전이나 후에 삼분의 이 이상 채우는 게 좋다고. 지금 기름이 한 절반 정도 차 있거든. 이 정도 있어요. 지금 넣고 주유를 한번 해야겠다. 아니 아니 까야 되네. 아, 이러네. 컴파운드 냄새 난다. 여기 넣으면 되는 거지. 휘발유차. 어. 응? 오, 들어간다. 어. 이러고 이제 기름 넣으러 가자. 내가 넣은 게 이건가? 아, 그러네. 이거 저거네. 어.
정전기 방지 캐리에 손을 댄 후 사용해 주십시오. 주유 전 엔진을 정지해 주시고 주유할 유종을 선택, 주유하실 금액을 선택해 주십시오.
팔, 삼,
아이씨 카드를 그림과 같이 넣어 주시 주십시오.
팔.
자동차의 연료주입 캡을 열고 노란색 노즐을 들어 차량의 주, 주유 중입니다.
지금 기름이 절반 정도 있어서 어, 삼만 원만 넣고 있습니다.
주유가 완료되었습니다.
어.
노즐을 노즐 캐리에 걸고 연료 주입구 캡을 닫아주십시오.
음. 자, 반갑습니다. 주매니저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되었으니까 어, 올해 계획 발표, 어, 또 신년인데 또 미용실도 한번 가서 머리도 자르고 양복 딱 입고 왔지. 어. <laughs> 아, 근데 지금 감기가 걸려가지고 지금 목 상태가 별로 안 좋아. 올해 어, <clears throat> 전에 구독자 드라이브 한 거 있죠. 투산 그 군이 형님 나와서 한 거. 올해 좀 제대로 해보려고 하거든요. 자기가 뭐 튜닝카나 어, 좀 뭐 희귀한 차나 뭐 방송에 자랑할 수 있을 만한 차 타는 분 있으면 방송 출연 가능한 사람만 어, 여기 아마 나올 텐데 인스타나 아니면 카카오톡 오픈 채팅에 어, 유튜브 주매니저 치면은 어, 보이죠? 가-, 오픈 채팅 주매니저 치면은 제 프로필이 나오거든요. 거기로 채팅 주시면 됩니다. 어, 유튜브 출연 가능한 사람만 어, 채팅 주세요. 인스타 디엠으로도 되고. 자, 그리고 올해 구독자 이벤트 준비 중인데, 보통 다른 분들 이벤트 보면은 세차용품 준다든지 아니면 방향제 준다든지 하잖아. 근데 이게 의미가 없는 게, 저처럼 세차 잘 안 하거나 아니면 방향제 안 쓰는 사람들은 필요가 없잖아. 그리고 응모 방법도 보통 댓글 달면 추첨을 통해서 막 주잖아. 어. 근데 그것도 나는 만약에 뭐 구독자 한두 명 시절부터 본 사람인데 상품은 어제 구독한 사람이 타가고, 그러면 그것도 좀 진정성이 없지 않나 싶거든. 그래서 응모 방법도 좀 아, 아닌 것 같고, 그런 추첨 통해서 하는 거, 이 구독자 전체가 좀 해당이 되고 전부 당첨이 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지금 찾고 있는 중인데, 아, 이게 쉽지 않아. 방법이 참. 자, 그리고 올해 이제 제가 다른 채널에 신청을 할 거거든요. 올해 뭐 제가 나갈 수 있는 뭐 튜닝카 소개 채널이나 아니면 뭐 구독자차 소개 채널이나 뭐 그런 데 있잖아. 뭐 예를 들어서 뭐 이아나티비라든가, 제가 그런데 올해 출연 신청을 할 거거든요. 물론 제 차 튜닝이 다 되면 아마 올해 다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다른 채널에서 제 차를 볼 수 있지 않나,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출연할 수 있는 채널 다 나갈 겁니다. <laughs> 다 나갈 거예요. 다 신청해가지고. 자, 그리고 이제 올해, 어, 올해 그리고 서울 방문 예정이거든요. 어, 서울 가서, 어, 뭐 드라이브 영상도 찍고 브이로그도 찍고 많은 방송인들 뭐 만나서 영상도 찍고, 어, 뭐 구독자도 만날 수 있으면 만나고, 뭐 아직 근데 날짜는 정해진 건 아니고, 어, 하여튼 뭐 올해 서울 갈 예정입니다. 예. 올해 그리고 서울 모빌리티쇼 사월 달에 한다 하던데 어, 거기 갈 예정이고, 올해도 이제 보령 에이엠씨 전에 갔었죠. 지금 조회수 제일, 지금 조회수 제일 많이 나온 영상. 그리고 대전 모터쇼도 올해 갈 생각이고, 네오테크 모터 페스티벌, 아, 그 작년에 갔어야 된, 재작년이죠. 지금 십이, 이십오 년이니까. 아, 그때 갔어야 되는데 솔직히 그렇게 크게 할 줄 몰랐어. 어, 방송, 방송인데 그렇게 많이 올 줄 몰랐거든. 뭐 그래 해봤자 뭐, 어, 튜닝카 몇 대 전시하고 끝나겠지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 그래서 올해 저도 네오테크 모터 페스티벌 어, 갈 예정이고요. 올해 그리고 대구 모터 페스티벌 또 이제 한번 가볼 예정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튜닝, 제 차 튜닝 할 게, 어, 큰 것들이 이제 실내 도색 한 번 더 하고, 실내 천장, 천장 이거 있죠, 이거 스웨이드라 하나? 여기 막 부들부들한 거 있잖아. 그걸로 감쌀 예정이거든요. 여기 조명 같은 거 딱 한 개 넣고, 그리고 이제 올해 휠, 휠 교체할 겁니다. 올해 뭘로 할 거냐면 그 제네시스 지칠십 십팔 인치 휠 있잖아. 어, 그걸로 지금 생각 중인데 장착이 되려나 모르겠는데 아마 되지 않을까 싶어. 어, 이 차가 십팔 인치까지는 장착이 되니까 제네시스 지칠십 십팔 인치 휠로 이제 올해 교체 예정이고, 그리고 배기 팁, 배기 팁 할 예정입니다. 배기 튜닝은 안 하고, 어, 배기 팁만, 저 뒤에 보면은 배기 구멍이 지금 텅 비어 있거든. <laughs> 배기 팁 넣을 생각이고, 그리고, 어, 그리고 이런 거는 내 입으로 말하기가 좀 그런데 저도 합방 좋아합니다. 예? 저도 뭐 누-, 드라이브 가는 거 좋아하고, 누구님이랑 뭐 드라이브 가기, 어? 누구님이랑 만나기, 누구랑 뭐 접선하기 이런 거 올리잖아. 많이 올리던데 같은 학구끼리, 어, 합방도 좀 하고, 예? 내가 누구라고는 말은 안 할게, 지목되니까. 합방 문의 환영합니다. 예. 이 유튜브, 이 자동차 유튜브로 이제 계속 유지하기가 참 힘듭니다. 이게 자기 차로 계속 컨텐츠를 짜내야 되는 거다 보니까 이 컨텐츠가 한계가 있는데, 뭐 그렇다고 이 작은 채널에 누가 차량 협찬을 해주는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영상도 자주 못 올리고 아니면 뭐 유튜브를 접어버리는 경우도 있고, 그런 채널들을 보면 참 안타까워요. 올해는 큰 채널, 작은 채널 다 같이 잘 되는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매니저였습니다.